TL 이 일차 리뷰. 일단은 NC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. 어저께. 어저께 한 마이너스 팔 퍼센트인가 떨어졌나? 이 티엘이 지금 어저께 나왔을 때는 렉이 엄청 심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막 사람들이 막 다들 막 게임을 막 못했었어. 근데 뭐 그와 동시에 주가도 엄청나게 떨어졌거든요. 근데 오늘 또 바로 패치를 했어요. 패치를 한 건지 아니면 사람들이 접어가지고 그냥 유저수 줄어가지고 렉이 없어진 건지 모르겠는데, 일단 어저께 그 극심하던 렉은 다 없어졌습니다. 그래가지고 게임이 아주 쾌적해요. 아니, 최상으로 했을 때는 여전히 렉이 조금 있었는데 어제처럼 심하지는 않았고요. 그리고 최하로 해도 지금 이 정도 그래픽은 나오거든요. 근데 어, 나쁘지 않아요. 어, 이 정도만 돼도 뭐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어저께 그렇게 실망을 많이 했는데 오늘 좀 사람이 줄어서 그런지 렉이 없으니까 그나마 좀 할만했어요. 그리고 어저께는 이것저것 하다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퀘스트만 조금 해봤는데 뭐 적응도 안 되고 좀 그랬었거든요. 근데 오늘 이틀차 되니까 그나마 좀 적응이 좀 되네요. 캐릭터 컨트롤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. 저는 뭐 캐릭터를 좀 손을 봤어요. 캐릭터 레벨업을 어저께 했는데 뭐 아무것도 스탯을 안 올렸는데 기량을 올려가지고 이제 활을 한번 써보려고 세팅을 좀 했습니다. 스킬도 이게 배치를 하-, 하고, 이게 스킬이 좀 많아가지고 좀 알아가니까 그나마 좀 할만해졌어요, 어저께보다는. 근데 여전히 불편한 거는 퀘스트 할 때 이 엔피씨가 잘 안 보인다는 거. 길 안내를 안 해주니까 이게 미니맵에 보여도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 미니 잘 보이지도 않고. 요거는 좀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. 어차피 길 안내 안 해주는 것까지는, 그것까지는 내 좋겠다 이거야. 근데 그 엔피씨 표시를 좀 확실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. 진짜 캐릭터하고 엔피씨하고. 예를 들면은 뭐 마크를 뭐 얘를 막 이 마크를 뭐 좀 크게 해준다거나, 아니면 퀘스트 뭐 완료 퀘스트 같은 거 좀 크게 해주거나, 뭐 이렇게 좀 다른 걸 좀 보여줘야지 찾지. 이게 기존에 있는 마을에서는 상관이 없어. 근데 새로운 마을 갈 때마다 엔피씨를 모르잖아, 위치랑. 그래가지고 이게 사람들 <laughs> 사이에 섞여 있으면 안 보인다니까? 그게 지금 너무 불편해, 너무 불편해. 뭐 길 안내 안 해주는 것까지 내가 이해를 합니다. 예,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어차피 알피지 게임이고 뭔가 지금 유저들에게 조금 시간을 잡아먹어야 되는 좀 게임이기 때문에 그 정도 불편함까지는 어, 양보를 하겠어요. 근데 문제는 그 자리에 왔는데, 뭐야 이 복장 왜 이래, 겁나 <laughs> 간지나는데? 문제는 그 정도 바로 앞에 왔는데도 찾을 수가 없어. 그래가지고 좀 그렇습니다. 아, 얘 복장 뭐냐, 너무 멋있다. 이거 이거 파는 거야? 개 멋있는데 이거? 이거 내가 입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?
못 보나? 뭐야! 얘도! 내가 입어야 되나봐, 이거. 딱 보니까, 딱 보니까, 이거 활 쏘는 애가 딱 입는 거잖아, 이거. 어쌔신, 어쌔신 딱 느낌. 화면 중앙에 점 하나 또 엄청 신경 쓰이다고요? 그러게요. 나도 어저께까지는 몰랐는데 오늘 보니까 여기 화면 중앙에 점 있더라고. 이게 타겟인 것 같은데. 난 개인적으로 그거 말고라도 이거 마우스 좀 포인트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어. 이거 단축키를 뭔지를 모르겠어. 게임 하다가 마우스 포인트를 좀 쓰고 싶은데 뭐 Alt가 되든지 뭐 Shift가 되든지 뭐가 돼야 되는데 이게 없어. 이게 이거 맨날 이렇게 H 눌러가지고 뭐 이런 것도 클릭해보고 하니까 바로바로 좀 뭐 좀 하고 싶은데 그게 지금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못 찾고 있는 거거든요. 아무튼 뭐 그거가 좀 그렇고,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제보다 아주 쾌적해졌습니다. 어, 괜찮아졌어요. 그나마 좀 할만해졌습니다. 삼 일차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내가 지금 이 옷을 너무 입고 싶은데 이거 저 내가 입으면 내가 몸매를 이렇게 똥으로 만들어 놔가지고 너무 안 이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지? 캐릭터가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. 맞아, 이런 부분도 있지. 다른 방향으로 바라봐도 F 누르면은 다 엔피씨가 클릭이 돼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는 것도 있고 답답해요. 아무튼 사냥을 할 때도 저번에 말했지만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게 타겟이 바뀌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좀 불편해요. 예를 들면은 몹이 이렇게 여러 마리가 있잖아. 여러 마리가 있는데 이 보스를 잡아야 돼. 예를 들면 늑대 같은 경우에 오늘 그러더라고요. 막 소환을 해. 얘만 죽이면 되는데 자꾸 타겟이 바뀌어가지고 쓸데없는 애들을 막 때리더라고. 얘만 죽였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너무 아쉽더라고요. 그럴 거면 아예 논타겟을 만들어 놔. 어? 논타겟도 아니고 타겟팅 해가지고 그, 그걸 점사하게 만들어 놓고 왜 자꾸 바뀌냐고. 차라리 논타겟 만들어 갖고 그냥 이렇게 조종하게 그냥 아예 공격도 다 범위 공격으로 하고. 어쨌든 뭐 그렇게 안 바꿔놓을 거니까 기대는 안 합니다. 좀 엔피씨 좀 구분만 좀 잘 할 수 있게끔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이 일차는 나름 괜찮네요. 어저께보다는 좀 많이 나아졌어. 엔씨가 주가 방어를 이렇게 하나봐. 시겁했겠지. 한 팔 퍼센트 떨어졌나? 그리고 오늘 한 이 퍼센트 올랐다가 다시 또 떨어진 것 같고. 아무튼 월요일 날은 사람들이 적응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어, 다시 또 주가가 또 스물스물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. 많이 안 오를 것 같아. 한 일, 이 퍼센트 올라갈 것 같아. 시총이 워낙 큰 애라 일 퍼센트만 돼도 많이 오른 거거든요. 어쨌든 이 일차는 이렇네. 나름 할만합니다. 첫날보다는 아주 괜찮아졌어요. 비엠 부분 빼니까 할 게 전혀 없어 보인다고요? 그러니까 뭔가 조금 답답한 부분이 조금씩 있긴 있어요. 왜냐면 파쿠르가 안 된다는 거. 요즘 게임이 파쿠르가 안 된다는 게임이 어딨냐. 요거를 지금 못 넘어가. 이게, 이게 말이 되냐고. 이게 이게 언제적이냐, 언제적. 이게 오로지 이 길로만 가야 돼. 여기 가려면은 무조건 이 길로만 가야 돼. 여기서 못 넘어가.
그래픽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현실성이 이렇게 떨어지면 말이 되냐 이게? 벽 타고 올라가라는 소리는 안 하겠어 내가. 그것까지는 아니지만 파쿠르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. 이씨, 여기도 못 올라간다는 게 말이 되냐고. 키가 이런데. 그게 너무 옛날 방식인 것 같아요. 요즘에 웬만한 게임들은 다 파쿠르 되잖아. 그거 되고 안 되고가 씨, 얼마나 차이가 나는데. 산을 넘어야 되고 막 이런 것도 되게 좀 매력 있는 그런 포인트인데, 아예 그냥 동선을 정해놓고 이 길로만 다녀라, 이게 좀 그렇잖아. 오픈 필드 게임에서 아주 좀 답답해요 지금. 원신은 벽을 너무 잘 타가지고 뭐 짜증이 났었는데 막상 그거 없으니까 이것도 엄청 답답하네. 너무 옛날 방식이야, 옛날 방식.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런 게 없어. 타격감 같은 게. 이 공격력, 공격해가지고 막 잡는 타격감 이런 거가 아니라 달릴 때도 너무 미끄러지는 듯한 느낌? 이게 쿵쿵쿵쿵 달려야 되는데 그냥 너무 미끄러지는 듯한 느낌이 나가지고 여기 올라갈 때도 차카차카차카 올라가고 막 이래야지. 요즘 게임 같지가 않아. 보면 옛날 그냥 씨, 옛날 게임이야, 옛날 게임. 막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그게 좀 많이 아쉽네요. 근데 게임 개발 기간이 오래 걸리니까 옛날 그런 거밖에 안 되나 봐. 아니면은 좀 속도감을 좀 더 줄여가지고 디테일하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, 너무 막, 막 빙판 위에 그냥 걸어다니는 것 같잖아 이게. 뭐 전부 다 막 다 초전도체 신발 신고 있어. 보면 뛰는데 뛰는 느낌이 전혀 안 나. 그리고 여기는 이런 데 벽 같은 데 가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미끄러진다고. 이렇게 너무 옛날 스타일이야 보면. 이거 탁 걸쳐가지고 올라가는 그 맛이 또 있는데, 아무튼 그런 게 좀 있습니다. 근데 그거까지는 뭐 수정이 안 될 것 같고 그냥 그럭저럭. 이게 너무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 버리면은 결국에는 대규모 보스전이나 전쟁에서 렉이 발생돼 가지고 문제가 많으니까 많은 부분을 좀 양보를 하긴 해야 되거든요. 많은 부분을 양보를 하는 게 맞지. 그래야지 어찌됐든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, 피브이를 즐겨야 되니까 피브이피도 해야 되지만 그게 핵심인데, 이거 뭐 퀘스트 하려고 지금 게임하는 건 아니니까 이런 부분은 그나마 양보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좀 파쿠르는 조금 오버했다. 너무 게임이 옛날식이다. <laughs> 그래픽만 좋게 만들면 뭐하냐고. 뭐 방식이 옛날 방식인데. 할만했네요 그나마. 그나마 지금 뭐 게임 할 게 없으니까 뭐 이거 하고 있는 거지. 뭐 다른 것도 재밌는 거 나오면은 굳이 이걸 할까도 싶기도 해요. 나중에 오십 렙까지는 금방 키운다고 하니까 오십 렙까지 해가지고 스킬이 다 열-, 열리면 그거 막 조합하면서 이것저것 막 try 해보고 하는 것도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모든 스킬을 다 부여해주고 그걸로 자기들이 알아서 조합해가지고 자기들만의 스킬 트리를 만들어라 이런 건데, 그것도 좀 어설프긴 해. 보면은 <laughs> 별로 복잡하지도 않은데 그렇게 만들어 놓네. 아무튼 스킬 공부요? 이게 또 그렇게 복잡하진 않잖아요. 어, 이거 어차피 피브이이로 좀 중점이 돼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초기화가 되는지 모르겠다 이게. 나 이게 관건이네 진짜. 이거 지금 초기화가 안 되면은 이거 올릴 수가 없잖아. 무기도 좀 그래. 지금 숙련도 때문에 직업을 빨리빨리 정해야 돼요. 그러니까 어찌됐든 직업을 정하려면은 이제 스킬을 좀 봐야지. 스킬을 봐가지고 막 내용 읽다 보면은 아, 이게 우리 이제 파티원들한테 어떤 도움이 되겠다 뭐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놔야지. 그래서 스킬을 공부할 수밖에 없어. 몇 개 되지도 않는 건데. 이거 지금 스탯 초기화는 되거든요. 이거는 지금 팔고 있어. 스탯 초기화는 되는데 밑에 보니까 팔더라고요. 근데 이게 그 돈 주고 사는 게 아니야. 한 달에 한 번씩 이게 뭐 골드 같은 걸로 사는 것 같더라고. 이거 이거 지금 사놔야겠다. 일단 이거 사놔야지. 일월 삼일까지니까 아직 뭐 시간 넉넉하네. 어, 돈도 없는데 나중에 삽시다 이거. 잠깐만, 구십육 퍼센트 할인이네. 지금 천이백 원인데 그럼 나중에 만 이천 원 되는 거 아니야. 이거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음식이나 이런 것들 다 살 수 있고. 어, 외형 변경권! 외형 변경권 파는데, 와, 이거 캐시템이야. 아, 나 겁나 바꾸고 싶은데 돈 주고 사야 되네. 애들은 이거 어떻게 했지? 아까 보니까 얘들 저 옷은 어디서 만든 거야? 완전 이쁘던데. 아, 근데 나 이거 몸매도 그냥 기본 몸매로 했을 텐데 괜히 수정해가지고 이제 몸매도 겁나 이상해 지금. 안 이뻐. 씨, 키만 겁나 커가지고 씨, 삐쩍 꼬라서. 과연 저 옷을 입어도 이쁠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입고 싶다. 근데 애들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겠네. 그냥 어쨌든 그냥 슬슬슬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심심하니까. 좀 답답하긴 하지만 확실히 피씨게임이 많이 지쳐요. 수동이라. 자동으로 하면은 여러분들 좋은 것 같지? 안 좋아. 이거 밤새도록 켜놓잖아요. 컴퓨터 마탱이 가요 그냥. 어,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돌리면 마탱이 갑니다 그냥. 어, 뭐 비트코인 채굴하는 것도 아닌데 씨. 뭐 게임에다가 그렇게 막 이십사 시간 돌려. 그냥 이렇게 다 수동으로 하고, 이렇게 마을에 서 있는 사람들은 다 잠수인 거 다 남들 알고 있고, 어? 움직이는 사람들은 아, 다 깨어 있구나 이렇게 알고 있는 게 좋아. 어찌됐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모두 꿀잠 주무시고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방종할게요.